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과유불급, 지나침은 모자람과 같다는 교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과유불급이라는 한자 성어는 지나침은 미치지 못함과 같다는 뜻으로 어떤 일이든 지나치게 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이는 음식, 운동, 약물, 건강보조식품 등 모든 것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. 과도한 운동이나 약물의 섭취는 이득보다 손해가 많을 수 있으며 이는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음식과 운동의 균형. 음식과 운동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. 그러나 과도한 음식 섭취나 지나친 운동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적절한 식사량과 운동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과도한 음식 섭취는 비만, 당뇨병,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반면 적절한 식사량을 유지하면 체중 관리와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운동, 지나친 운동은 근육 손상, 피로, 면역력 저하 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적절한 운동량을 유지하면 체력 증진, 스트레스 감소, 심혈관 건강 개선 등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심적 평정과 육체적 균형. 심적 평정과 육체적 균형을 유지하는 것은 건강한 생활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. 이는 과도한 욕심을 줄이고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며 적절한 식사와 운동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심적 평정, 스트레스 관리와 정신적 안정은 전반적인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명상, 요가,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심적 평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육체적 균형, 적절한 식사와 운동은 육체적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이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형성하고 장기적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요약하자면 과유불급의 교훈은 모든 것에서 중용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지나침은 모자람과 같으며 이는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적절한 식사량과 운동량을 유지하고 심적 평정과 육체적 균형을 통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은 중용지도를 의미하는 과유불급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